싸놓았더니 뭐 살갱이가 두 마리, 다, 네 마리 하고,
에? 그럼 거위가 없어졌어요?
아니, 한 마리만 줘.
한 마리만 남았어요?
야,
어머나, 웬일이야. 거위가 그때 몇, 총 몇 마리였었죠, 저번에 왔을 때?
세 마리.
아, 맞아요. 세 마리가 있었는데 살쾡이가 거위를 잡아먹었대요. 그래가지고 거위 보호 차원에서 저기 뭐야, 거위 장에다가 가둬놨는데, 아이고, 여기 산짐승이 있어서 산골이라 거위를 다 잡아먹나 봐요. 예. 예. 자, 지금 어르신 모시고, 어, 여기는 나무를 어디서 해오세요?
아유, 요 맨 남긴다.
다 여기는 그럼 저기 어르신 그 산이에요? 임야가?
그럼
예, 아우, 여기 또 이 산이 다 어르신 댁 거래요.
내려가. 매월당 일로 내려와.
근데 매월당님 어디로 가십니까? 응.
매월당이 맨 앞에 쓰고
<laughs> 망태기. <laughs>
일로 내려가.
어디죠? 거기 있는 쪽이요?
어, 거기 있어. 매월당 빨리 와.
거위가 막, 우, 니도 가자.
앞에 가야 돼.
어, 가, 가. 아, 먼저 가. 먼저 가. 예, 먼저 가. 가자. 가자, 가자. 니, 니 이름이 뭐니? 아이, 거위가 난리 났다. 갇혀가지고. 응? 쫓아나서 지금 담주를 쪼아대야 되는데, <laughs> 갇혀가지고 억울해가지고. <laughs>
자, 뒤에 전기 불 켰어. 이쪽에.
이쪽에.
아, 불 켰어요?
그렇지.
이게 자동으로 켜지나 봐요.
어두우면
예.
낭구 하러 가지고.
자,
매월당 앞에 이 양이 두 번째.
지금 낭구하러 갑니다. 음, 저는 잠깐 차에 가서 좀 천천히 걸어가세요. 저 배터리 좀 끼워야 돼요. 지금 <laughs> 거위가 나오려고 난리도 아니네. 자, 허리가, 아이고, 배터리를 끼고. 자, 할아버지 낭구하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아침에는 하늘이 파래서 날씨 좋다 했는데 지금 비가 또 올 건가 봐요. 지금 하늘이 지금 찌뿌듯합니다.
아, 강아지도 쫓아가네. 아이고, 여기가 옛날에 소 먹이던 우사였던 것 같아요. 이쪽에. 이쪽이 소 우사였는데 지금은 소 안 키우고 그냥 할머니가 아프시니까 아마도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돌봐드려야 돼서 많은 일들을 못 하십니다. 어휴, 여기 눈이 있어가지고 좀 길이 위험하네요. 어디, 우, 나 오나 안 오나 보는겨? 하나는 어디 갔어? 깜둥이는? 깜둥이는 안 쫓아왔나? 우와. 아, 이게 망태기구나. 얘야, 깜둥이는 어디 갔어? 너만 올래? 와, 예쁘게 생겼네. 응, 털이 노래가지고. 오, 여기도 뭐 키웠었나 보다, 그지? 닭장인가? 여기도 아마 뭐 키웠었나 봐요.
아, 여기도 나무 전지 하셔야 되겠는데.
아, 전지? 이거 과일나무야? 또 배웠다고? 이거 다 잘라야 되겠다. 어, 난 할 줄 알아, 이제. 엊그제 배워가지고. <laughs> 배워서 제대로 배웠어. 와, 여기 이 강변에 물 좀 보세요. 아주 옥빛이 나요, 옥빛이. 완전 동강 이 물이, 물 색깔이 옥빛이에요. 너무 예쁘죠? 아, 할아버지 제가 어, 무릎 아플 때 붙이시라고 파스 드리고 갈게요. 제가 아까 오다가 무릎이 조금 아파서 파스를 하나 붙였는데 지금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할아버지 드리고 갈게요. 와, 이, 여기 동강 물 색깔이 너무 이뻐요. 완전 옥빛입니다. 옥빛. 와, 진짜 맑으네. 눈, 요즘에 눈도 오고 비도 오고 그래서 물이 너무 많고 물 색깔도 너무 예뻐요. 와, 야, 저 산에는 이렇게 눈이 그대로 이렇게 있고요. 아, 가자 가자.
거의 고기들이 남한강에 있는 건 다 있겠네요.
그 망태기는 버섯 같은 거 딸 때 쓰는 거 아닌가요?
예.
어?
지금 임내 금장어 그죠?
아, 여기 바닥이 이게 습해가지고 바닥은 질척질척해요. 잘못하면 여기 미끄러지니까 조심조심 해야 돼요. 이양 조심해. 떨어지지 말고. 한번 떨어지는 거로 좋게요.
그래서 하나 왜 그렇습니까?
와, 어? 여기도 집이 하나 있어요. 여기도 누가 살아요? 여기도 누가 살아요? 집이 있는데요? 아, 별장식으로 여기다 집을 지어놨나 봐요. 지금은 인적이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뭐 여름 휴가 때 이런 때 와서 지내다 가나 봅니다. 아, 공기 맑고 너무 좋습니다. 아, 저기 앞에 산에 눈 좀 보세요. 이야, 조심조심. 와, 노, 노새나무? 아, 저 나물 뜯으러 다닐 때 사용하는 거예요, 저게? 아, 그거는 나물 뜯으러 다닐 때 쓰는 거래. 근데 이 엄동설에는 나물도 없을 텐데 이양이 저거를 이양꽃님이 메고 가네요. 아, 그 뭐지? 겨울이니까 아마 여기는 깊은 산속이라 그거 뭐지? 겨우살이가 아마 있을 수도 있어요. 겨우살이 있으면 그거 딸게요. 아마 여기 어, 영월하고도 가수리 하면은 오지로 이름난 곳이거든요. 이게 여기에다가 겨우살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혹시 겨우살이 같은 거 있나요?
여기서부터 이천 평 땅 사고 저 위에 이천오백 평인지 또 땅 사고 그 밑에 요것도
야, 이, 이 드넓은 땅이요. 저 어르신 댁 땅이래요. 엄청 크죠? 이 드넓은 산이 다 어르신 댁 거래요. 다행히 오늘은 날씨가 안 추워서 나무하러 가는데도 춥지가 않습니다. 근데 단지 이 바닥, 이 바닥을 조심해야 돼요. 미끄러워서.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걸 일로 와봐.
그 뭐 있어요?
내가 걸려 나갔던 데가 이거거든.
아, 저, 거기 이거 뭐 넘어지셨어요?
어디 갔어?
내가 흘려내 던졌어.
걸려, 요 걸려가 요 처박혔잖아.
<laughs> 아이고야, 큰일 날 뻔하셨네.
아, 그때 깍깍 걸려들이.
영월 김작가님은요, 어딜 가나 꼭 티를 내요. 지금 여기서도 또 넘어지셨었대요. 불빛집에 갈 때도 쓰러지질 않나, 내려오다가 응?
몰라.
넘어지질 않나. 아무튼 조심하셔야 돼요. 예. 음.
한강 전설에.
아, 산에 보물 많아요? 근데 보물이 많은데 뭐 알아야 찾지. 그죠? 혹시 이렇게 제가 밑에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보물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 물이 오늘은 엄청 많습니다. 동강변에. 이야, 저기 그동안 눈 비가 많이 오긴 왔나 봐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가장자리 한 저기 개울의 반까지는 다 드러나가지고 돌 수석 탐석하는 분들이 돌 주스러 많이 왔는데 지금은 물이 엄청 많이 늘었어요. 어. 어. 이건 또 뭐지? 이건 또 컨테이너가 또 여기 해놨지? 아, 여기서 이제 나무를 합니다. 음. 이거 톱을 뭐 도끼 안 가져왔잖아요.
어?
멸당님.
어르신들 다 비났어. 물이 나오네, 여기요.
예?
아, 물론.
아, 비워놨다고요?
어.
야, 봄이 오긴 왔다. 그죠? 예, 봄이 왔습니다. 여기 샘물, 샘물이 있어요.
야, 여기 샘물 좋네요.
샘물.
야, 저거, 물은 뭐,
어.
와, 여기 샘터가 있어요.
약합니다.
아, 이거 진짜 샘물 좋네. 이 산에서 얼지도 않고 나오네요, 물이.
야, 이게,
저기 부시고 여름에 차고.
예, 예.
아, 여름엔 차갑고 겨울엔 따뜻하대, 따뜻하대요. 이게 산삼 썩은 물인가 봐요. 그죠?
아, 그렇지. 이게 산삼, 산삼 썩은 약초물입니다.
예, 이게 산삼 썩은 물입니다. 와, 완전 약초물이네. 멸당님 한 모금 드셔보세요.
음, 뭐, 그릇이 있어요.
아, 손, 손그릇. 손그릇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자, 멸당님. 오, 우와.
아, 미지해요, 물이.
와, 산의 봄을 찾았습니다. 원수연님.
산에서 나오는 미지하고.
샘물, 산삼 썩어서 나오는 샘물을 발견했습니다. 미지해요?
그럼 네. 여름엔 차고.
여름에는 차갑대요.
아, 여름에
그럼 여름에 한번 와봐야 되겠네. 진짜 차가운지. 야.
야, 완전히 미지한 물입니다.
예, 예.
짚어줘.
얼기도 않잖아요, 겨울에.
야.
아, 지금 여기 이제 나무를, 죽은 나무들만 이렇게 해서 가져갑니다.
저 사람 안 줘.
죽은 가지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죠?
어?
죽은 가지.
어.
예. 어. 와, 나무 토목 하나.
완전, 완전 개통이죠.
야. 아, 여기 나무가 다 해있네.
어르신, 어르신이 여기서 지고 저 사진만 찍.
어르신이 나무를 해놓으셨는데, 네.
예.
이거 완전히, 야, 이거 완전히,
아주 사진 찍. 아, 자, 저 어르신 지고 갈 저 촬영해.
야, 지금 어르신, 어우, 저 무거울 텐데요.
어. 어.
중심이 안 잡힌 거 아니에요?
어, 자, 잡혔어.
아, 지금
와, 한줌 쳤다.
와.
와, 와,
어. 원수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여기는요, 경운기가 있어도 이 길이 산길이라 나오갈 수가 없어요.
조심히 나오세요.
그래서 지금 지게로다가 이렇게 지어야 돼요. 네. 와.
여기는 이 신동 땅이에요.
여기가.
에?
야, 정선 땅이랑
무슨 정선 땅이라고요?
아,
신동.
신동? 아, 그 저 강 건너는 영월이고요?
아니.
그,
정선, 정선인데, 저기, 신동, 신동, 정답이.
예. 아, 이쪽은 강원, 저기 정, 강원도 정선 신동이라고 합니다. 신동면, 신동. 음. 야. 야.
물냄새가 들어갔고, 정실이잖아.
어? 왜 손이 시려?
네 물로 먹어라.
아이고, 물 따뜻하다며.
물은 따뜻한데 나오니까 차갑지.
<laughs> 지금 매월당님 <laughs> 물, 물 마셔서 손 시렵다고 저한테 지금 투정 부립니다. 아이고, 남자 맞나요? 어, 예. 나무가 커요. 예, 고향생각님 샘물 맞아요. 근데 겨울에는 물이 따뜻하고요. 여름에는 차갑대요. 그래서 제가 매월당님더러, 예!
남생아, 남생아, 저 어르신 지게 찍어 오는 걸 찍어줘야지.
네? 네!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물 마셔보랬더니 물 마시고 나서 손 시렵다고 막 투정 부리거든요. <laughs> 가서 한 대 때려줄까요? 남자 맞아요. <laughs>
뭐, 까다면 안 주는
예, 도은호님, 여기는 정선 신동읍인데요. 여기가 저기 예전에 여기 어르신께서 인간극장에 어, 어, 어떻게 또
아유, 아유, 아유.
<laughs> 넘어졌다, 넘어졌다.
넘어지셔서 왜, 왜 저, 아이고, 자, 김 작가님 못 데리고 다녀 진짜.
김 작가님
맨날 너무,
아이고, 아유, 너무 미끄러워요,
넘어졌다.
아이, 이거 저기 조심하라고 하셨잖아요.
어르신.
이거 바닥이
그러니까.
아, 뭐, 귀신이 붙었나, 여기.
질척거려가지고. 아, 몇 번을
아이고.
<laughs>
말씀드려 진짜. 우리가 넘어졌으면 난리 났을 거야 지금.
여자나, 여자. 아유,
아유,
우리가 넘어졌, 너 왜 그러니? 이러지.
<laughs> 니 왜 그러니?
<laughs>
이러면서. <laughs> 니 왜 그러니?
아, 나 왜 그래나, 진짜.
너 왜 그러니?
하실, 하실 거면서. 아, 예, 아유야.
그다음 오신데. 이럴 때 잡아. 아, 괜찮아.
아유, 힘들어. 매월당님 메고 가야 돼, 안 돼.
아이고,
아이씨.
아유.
고생하셨네.
아유.
이거 여기 하나 놔두고 하나 더 가져와, 오빠. <laughs> 나무 하나 더 가져와.
아니, 이거 매월달 지고 가야지.
아니, 한 개 더 가지고 가야죠, 매월당님은.
어. 다음엔 올저 지게를 하나 더 싣고 와야 돼.
예.
우리 지금.
이걸 톱을 있으면 자르면 되는데.
아니, 아니, 이거 뭐야.
무거, 그니까요. 엄청 무거워. 이거 줄을 끊고, 끌고, 옛날에 저기 굴피집에서 하듯이 줄에다가 묶어가지고, 와, 엄청 크네.
아이고, 그건 난 그래 미끄러운 줄 몰랐잖아요. 아이, 어떡하지네. 아유, 아유, 미끄러워.
딱 가졌어요? <laughs> 딱.
<laughs> 아유, 아유.
자, 이제 매월당님이,
어이, 저 소비는
야, 야.
매월당님이야 뭐 이거 뭐, 어, 지게 아무것도 아니지 뭐.
아.
예?
이게 얼마나 무거운데.
아이고야. 어. 오.
비녀가 아주 장사시라니까.
그러니까.
한짐이야.
응.
아, 매월당님 빨간 저기 머플러가 너무 예쁩니다. 그건데 너무 작아요. 여자 거야.
<laughs> 연락해.
한나리 거 아니야?
<laughs> 여자 거예요, 여자 거.
한나리 건데.
<laughs>
하하하.
아, 이게 길이 좁아서 옆으로 가야 되는구나.
어. 저기 저래도
아이고. 예요.
많이 무거워요.
무겁다, 저도. 어.
저기 한 몇 킬로 나갈까요?
꿀밤나무요, 참나무.
참나무예요?
어, 저런 거?
그 숯 만드는 거요? 숯 만드는 거?
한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나 돼요, 저게?
어, 순, 순 만드는 게요, 저기.
아, 아, 저 나무가요, 작아 보여도 오십 킬로그램 나간대요, 오십 킬로그램.
참숯. 응. 응.
와.
아, 아, 매울땅 지기질 줄 아는데. 어.
<laughs>
와.
지게야 뭐 지게 달인 아니에요, 매월당님?
어.
호박입니다.
음.
아.
야.
그냥 내리막이 반드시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와.
와.
야, 오르막을 오릅니다.
이게 왜 자꾸 작아졌다 커졌다 이러는데 작아졌다 커졌다 이래.
어? 뭐가?
어.
어. 야. 이 산 쪽에는 저 털신이 최고야. 털신.
아.
저기 발도 따뜻하고. 예. 검정 털신. 저기 발도 따뜻하고.
아, 그 히트 까졌네.
<laughs> 허리 안 아프세요?
그 그냥 까진 게 아니고 히트 까졌다.
히트 까졌. 에, 김 작가님이 히트
아, 벌레는 그냥.
벌러덩 자빠졌어.
까졌대요. 벌러덩 누웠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매울땅 장사도 장사.
장사. 천하장사 만만세 멸당님. 어딜 가나 천하장사입니다. 아, 아. 야, 어쩜 물 색깔이 저렇게 이쁠까? 응? 좀 협재 가면은 거기 저거 같아. 꼭. 음.
야, 금강이 유유히 흐르는.
음. 니는 뭐 망태기 가서 아무것도 안 싣고 가나?
어?
나무, 나무까지 몇 개락도 거기 넣고 싣고 가야지. <laughs> 아, 저게 나물 담는 망태기구나. 그 더덕 같은 거, 산나물, 취나물, 그지? 와.
아, 물소리 좋다. 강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시죠? 물 흐르는 소리하고 뽀드득 뽀드득 눈 밟는 소리. 네. 와.
아, 다음에 비나무를 한 집 해야 돼. 이거, 이거, 이거.
비나물이요?
비나무.
비나무? 아, 이거, 이거 싹 베야 돼요?
어, 비나.
어, 한번 날 좋은 날 와서 해야 되겠네요.
어, 어, 비나무.
네.
어르신,
어.
이 비나무 다음에 오면요, 이 비나무 한 집 할게요.
야. 아, 다음에 이제 와서 여기 주변에 있는 비나무 이거 다 이제 해주신다고 합니다. 김 작가님께서. 음. 잔가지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거를 이제 베어서 예, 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빨간 지붕 건물이 보이는 거 보니까 어르신 댁에 다 온 것 같아요. 야. 어. 음. 예. 여기는 이제 낭떠러지라 조심해야 돼요. 꾹 하고 잘못 가면 떨어집니다. 음, 조심하세요. 하우스 잘못하면 찢어져요. 우와, 아까, 아, 거기 있네. 그 따뜻하니까 그 안에 있네. 이리 나와니.
뭔지 깜짝이 봤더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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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었잖아.
<laughs> 까만 개는 어디 갔어? 어디?
여기 안에.
어디 있어?
여기 안에 하우스 안에.
혼, 얘 혼자?
응.
까만 자가? 아까 쫓아오더니 안 왔어? 왜?
저기 안에 들어갔다니까.
아, 가자. 응, 가. 갈게. 쫓아갈게. 아이고, 이쁘기도 해지.
옛날에 여기 소를 여섯
아.
아, 여기 여기 옛날.